지금 백성학 회장이 하고 있는 짓거리는 OBS 문 닫겠다. 이런 것으로밖에 이해할 수 없습니다.
대대손손 부끄러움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파렴치한 자본가가 공공의 자산인 전파를 이용한 지상파 방송 OBS를 망쳐왔는지 우리 언론 노동자들이 낱낱이 기록할 것입니다.
강고한 투쟁, 결코 물러서지 않을 투쟁을 선포합니다. 정리해고 당장 철회해야 됩니다.
경영악화 진짜 주범 경영진은 사퇴하라! OBS 망가뜨린 백성학은 각성하라!
OBS가 조건부 재허가를 받은 지 석 달도 안 됐습니다. 이제 두 달이 조금 넘었는데요. OBS를 정상화하겠다고 했던 약속들, OBS 재허가에 내건 조건들, 지금 사측은, 대주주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행할 의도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해볼 테면 해봐라. 설마 방송사를 정파시키게 하겠느냐 하는 심산인 것 같습니다. 경영 정상화를 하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내던진 첫 번째가 바로 정리해고입니다. OBS가 승인된 이후로 10년이 지났습니다마는 그 이후로 대주주 측에서 계속 반복해온 정리해고, 위협, 그다음에 임금 반납, 언제까지 노동자들을 볼모로 해가지고 대주주의 책임을 외면한 채 이렇게 끌고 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단호하게 투쟁을 선포합니다. 대주주를 향해서, 자기 책임을 다하지 않는 대주주를 향해서 강고한 투쟁, 결코 물러서지 않을 투쟁을 선포합니다. 정리해고 당장 철회해야 됩니다. 해고는 살인입니다. 아무리 대주주라 하더라도 노동자를 사측이 잘못한, 경영진이 잘못한 경영의 실패를 이유로 해서 내몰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싸움은 OBS만의 외로운 싸움 아닙니다. 지역사회가 함께하고 있고, 다음에 경인지역 시청자들이 함께하고 있고, 전국의 언론 노동자들이 함께 싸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정리해고 당장 중단하고 성의 있는 협상 자리에 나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이후에 발생하는 모든 사태는 전적으로 OBS 대주주의 책임이라는 것을 밝혀둡니다.
지금이라도 마음 고쳐먹고 재허가 받을 때 그 약속들 이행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OBS 경영진과 백성학 회장에게 남은 길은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 언론 노동자들의 끈질기고 강고한 투쟁에 맞닥뜨리게 될 것이며 언론의 가장 큰 무기인 기록으로 당신의 파렴치함이 기록될 것입니다. 어떻게 파렴치한 자본가가 공공의 자산인 전파를 이용한 지상파 방송 OBS를 망쳐왔는지 우리 언론 노동자들이 낱낱이 기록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그런 치욕을 피하고 싶으시다면 당장 재허가 당시 약속했던 모든 조건들을 이행하십시오. 책임을 언론 노동자들에게 전가하지 마십시오.
지난 금요일 국가적으로 모든 관심이 탄핵에 헌법재판소에 쏠려 있을 때입니다. 그 당시 회사가 어떤 일을 했냐면은 방송사가 나가서 모든 가용한 인력과 장비를 총동원해야 될 그때 텅 비어있는 제작 부조에 사원들을 모아놓고 저희 직원들을 모아놓고 경영 설명회를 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방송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경인지역 시청자들이 OBS에서 바라는 게 무엇인데 정작 제작, 보도는 뒷짐지고 직원들을 모아놓고 정리해고의 정당성을 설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 10년간 저희들은 개국 이후 계속 비용 절감만을 해왔었습니다. 회사는 비용 절감만을 이야기해왔었죠. 그 속에서 저희들은 저희들의 희생이 경인지역 시청자를 위하고 OBS가 결국 꿈꿔왔던 희망을 만들어나갈 수 있다면 그런 희생마저 마다하지 않겠다고 희생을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수건도, 많은 수건도 쥐어짜면은 그 수건이 기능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쥐어 터져버립니다. 지금 그 희생을 통해서 10년 동안 해왔던 비용 절감이라는 그 미명하에서 그럼 지금 이 자리가, 이 OBS가 지금 바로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전히 아직도 정리해고를 저희들은 구성원들한테는 정리해고를 칼날을 들이대고 있고 대주주는 책임을 지지 않고 무능하고 무책임했던 경영진은 계속 그 자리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모이신 모든 저희 연대하고 있는 지본부장님들, 시민사회단체들 한 목소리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리해고를 해서는 OBS가 살아날 수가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10년간의 결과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대주주는 정리해고 비용 절감에 골몰하지 말고 방통위가 이야기했던 저희가의 준수사항에 대해서 철저히 이행을 하고 OBS가 어떤 방송으로 지역 시청자에 다가가야 될 것인지 분명히 판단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정리해고를 강행할 때는 저희 OBS 지부와 조합원들은 끝까지 함께 투쟁을 할 것입니다.
OBS를 위기로 몰고 가는 정리해고를 철회하라. 지난 재화가 이후 소통을 가로막고 파국과 존폐의 위기로 몰고 가는 김성재 부회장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OBS 정상화를 위해 노사 시민이 함께하는 범대책위원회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1600만 경인지역 시청권 위기를 해소하기 위해 대주주는 주요 책임을 성실히 이행하라.
정리해고 처리하고 OBS 정상화 쟁취하자.
정리해고 처리하고 OBS 정상화 쟁취하자. OBS 정상화 쟁취하자.